안녕하세요. 세하영으로 배우는 상황별 영어 스물여덟 번째 시간 시작해볼까요? 오늘도 역시 시원스쿨 패밀리 탭을 켜시고 시원스쿨 스토리북 클릭! 그 다음 세하영 북을 클릭해주세요. 이 다양한 스토리북 중에서 오늘은 어떤 스토리를 골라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? 오늘은 잃어버린 돈. 이 책에 나오는 영어 표현 공부해 볼게요.
잃어버린 돈.
The lost money.
이런 장사꾼이 곤경에 처해 있는 것 같은데요. 화들짝 놀란 장사꾼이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
내 돈이 어디 갔지?
이 표현을 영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원어민 발음으로 세 번 들어볼게요.
Where's my money? Where's my money? Where's my money?
오늘 세하영에서 배운 표현, 내 돈이 어디 갔지? Where is my money? 이 표현을 다른 상황에서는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시원스쿨 회원님의 사연을 통해 배워볼게요. 시원스쿨 백삼십오 기 김소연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요즘 텅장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? 텅 비어버린 통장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. 기다리고 기다리던 월급날, 휴대폰비며 교통비, 공과금, 적금, 보험비 하, 죄다 나가고 텅 빈 통장을 보며 이렇게 생각했죠. 내 돈이 어디 갔지?
Where's my money?
내 돈이 어디 갔지?
Where's my money?
다 같이 외쳐볼까요? Where is my money? 오늘 세하영으로 배워본 표현, 내 돈이 어디 갔지? Where is my money? 여러분도 이 표현 알맞은 상황에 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하영을 통해 다양한 표현 공부하고 싶으신가요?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닷컴! 시원스쿨로 오셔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어 스토리북 세하영을 만나보세요.